또 오세요. 어, 한 바퀴 돌고 한 바퀴 여기 크게 한 바퀴 돌고 와. 어. 녹색 선 나가지 말기. 녹색 선은 나가지 마. 어, 여기 코트에서 나가지 말고 녹색 안에서만 걸어주세요. 이렇게.
아빠가 집에 와요.
어, 그래. 어, 이쪽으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렇게 크게 돌자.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한 바퀴 돌아 걸으세요. 많이 걸으면 좋아. 니네가 걸을수록 어, 균형 감각이 좋아지니까 어, 많이 걸어. 어. 음. 무릎을 들어야 돼. 이때 무릎을 많이 드는 연습을 하면 더 좋아. 무릎을 많이 들어보세요. 어, 무릎을 많이 들어주세요. 무릎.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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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처음이니까 힘들 수가 있어요. 어? 무릎 들어서, 무릎 들어서. 어.
여기도 완전
염우진도 무릎 들어봐, 무릎. 우진아, 무릎 많이 들어봐.
넘어지.
어. 발 모아서.